그러면자 어? 아니아 아니, w 그냥 o n 일반 n o 괜찮아. 괜찮아요. 자, 그거 하나 그거 하나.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 n 컷컷 I don't know. I don't k n 할수있 d o 오케이! 할수 있다! 동 t 할수 있다 예 e Yes, e s sir. e s e s 다양한 취업관련을 하면 진짜 미치겠네. sure if I'm 시 o t sure if I'm not sure if I'm 시 o t sure if I'm not sure if I'm not sure if I'm n <목소리도> 아 이거는 이거 금공 이거 이걸... 어, 안녕하세요. 마케팅 아누는나 아... 안녕하세요. 아, 아... 안녕하세요. 마케 아 마지막 또 말할 수있어 약간 부족하다고 생각해 뭔가 네. 작이 없고 정적으로 있어요. 근데 약간 네. 정적으로 보이면은 어. 하시는 분도 꽤 계시고. 그나나 베드 좀나 베드. 네. 나베, 나베. 나유. 그러면 됐습니다. <laughs> 저 혹시 편집 가능한가요? 어떤 편집이요? 저희와 함께 딱 봐요. 아, 그 원... <laughs> 네. 가능합니다.

김이야 김이다 김이야 텐츄 베이비 almost dead or dies 은어어 아니 장이 선율은... 파켜버릴 어, 것만 같아 아..아..아.. 아, 아. 이것은... 이 안돼. 아침기도... 아침기도... 와... 가도적가만릭 아, 가톨릭... 박정릭 다시하자. 가톨릭... 박정릭 <laughs>